사랑하는 에덴의 모든 교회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이 기도 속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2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복주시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요단강 뚜렷이 보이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내 영혼 구원하신 주 찬양하여라.
찬양하겠네. 땅 위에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에 저 하늘의 천사들 반가이 대하리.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만왕의 왕 되신 주 나 찬양하겠네. 거룩한 하늘 노래 들려올 그때에 참 그립던 주님을 반가이 대하리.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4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음이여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더미에 있으며 이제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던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진정한 찬양, 진정한 예배가 잃어버렸던 현장의 모습입니다. 혹시 이런 현장이 여러분에게 혹시 있습니까? 이런 현장이 우리 주변에 혹시 있습니까? 진짜 이런 현장을 정말 찬양의 현장으로, 영광의 현장으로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48개 사건이 있는데요. 그 속에 찬양이 나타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족장시대 때, 다윗시대 때, 바울시대 때 여러 찬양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시대 때, 포로되었을 때, 속국되었을 때는 찬양이 끊겼습니다. 지금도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참다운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중에는 찬양이 가능한데요. 하나님 인도가 끊기면은 찬양도 끊어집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정말 이 놀란 축복들을 정말 잊어버리게 했던, 시간을 놓쳤던 여러 가지 사람들의 모습들을 우리가 봐야겠습니다. 사탄 찬양을 담당한 천사였습니다. 사탄은 음악 실력으로 사람들에게 순간적이고 육신적이며 잠시 있을 것을 줍니다. 대신에 영원이라는 시간표를 빼앗습니다. 그리고 사단은 이것을 통해서 음악도 순간적이고 육신적이고 잠시 있을 것을 줍니다. 하지만 영원한 것을 뺏습니다. 아주 감각적인 것을 깨닫게 하지만 영원한 것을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강대국 성공자들은 잠시 눈에 보이는 성공, 이 눈에 보이는 것, 육신적인 것, 순간적인 것 때문에 사탄의 노예가 됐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소식을 듣지 못한 약소국과 일반 사람들은 강대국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사단의 노예가 아니고 강대국의 노예가 됐습니다. 이 강대국 사단의 노예가 되는 그 생각 속에 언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교회와 찬양하는 사람들, 그리고 여러분의 사명이 있습니다. 진짜 찬양으로 현장을 살려야 합니다. 찬양으로 시간을 놓친 그 시간을 다시 돌려야 됩니다. 우리 Remnant 여러분들, 찬양으로 하나님께 주신 진정한 시간을 다시 돌려야겠습니다. 돌린다기보다는 진짜 사단에게서 뺏긴 영혼을 찾아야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정말 원하시는 일입니다.
복음 가진 산업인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대마다 복음 가진 산업인들이 이때마다 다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사단에게 뺏겼던 하나님의 영광, 여호와의 영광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심부름을 간 다윗, 골리앗과 블레셋 앞에서 여호와의 영광을 찬양하고 그리고 전쟁했습니다. 비록 노래를 부르지 않았지만은 전쟁 끝나고 난 후에 노래가 그의 모든 말이 노래가 될 만큼 노래가 될 수 있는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곡조만 없었지 노래였습니다. 왜? 찬양하는 사람이니까요. 다니엘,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처음부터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그거 통해 가지고 다니엘의 찬양들, 다니엘의 일들이 찬양의 제목들이 됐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내리는 결단, 여러분의 생각 모든 것이 진정한 찬양입니다. 복음 가진 사람을 통해서 이 찬양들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Remnant 통해서 이 찬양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이 영혼을 다시 돌려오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을 여러분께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시대에 영향을 주는 노래를 여러분에게 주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아는 사람에게 영감을 주셨습니다. 다윗에게 찬양으로 노래를 지을 수 있는 찬양의 곡들과 노래의 가사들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찬양으로 포럼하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Remnant 여러분도 그 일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들, 이번 현장 속에서 언약 가지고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가는 현장에서 진정한 찬양의 이야기가 나오도록 만드실 것입니다. 이 축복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TV에서 나오는 소리 중에 70%가 사실 노래입니다. 그만큼 노래는 인간의 삶에 그리고 인간의 모든 생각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예배 때 메시지와 흐름을 같이 하는 것도 찬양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작 전에도 같이 찬양을 부르기 시작하죠. 그래서 찬양을 회복하기 위해서 영적 작품을 남기는 전문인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이 찬양하는 사람이 현장에서 오직 한 사람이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현장이 살아납니다. Remnant 여러분 중에 한 사람만 제대로 찬양하는 사람만 일어나면 됩니다. 성령인도 받는 사람 단 한 사람이 됩니다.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다리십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사단에게 빼앗겼던 이 찬양의 이야기와 찬양의 내용을 회복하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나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사단에게 빼앗겼던 이 경제 현장에서 찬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사단에게 빼앗겼던 문화 현장에서 찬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사단에게 뺏겼던 나 중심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한 번만 결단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통해서 찬양이 회복되고 현장이 회복되고 여러분의 삶이 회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 이렇습니다. 하나님, 사단에게 빼앗겼던 찬양을 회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내 욕심대로 사용하지 않고 정확한 언약 속에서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단에게 빼앗겼던 이 수많은 찬양해야 될 이야기들을 다른 걸로 바꾸었던 이 현장에서 하나님께 제대로 찬양할 수 있는, 제대로 복음을 이야기하고 찬양할 수 있는 한 사람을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사단에게 뺏겼던 영혼을 다시 찾아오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기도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은혜를 주셔서 정말 언약이 언약처럼 주었던 모든 현장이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돌리는 최후의 축복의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걸 가로막는 모든 사단의 세력을 끄시고 천사를 파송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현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